안녕하세요. 그 요거는 나일론 주문한 거예요. 그저께 왔는데, 아 귀여워. 책 읽는 고양이. 그저께 왔는데 제가 너무 요즘 정신이 없어서 못 가고 있다가 오늘 잠깐 시간이 나서 뜯어보겠습니다. 짜란. 나일론. 어, 요번에는 민규랑 원우랑 준이랑 요렇게 표지고요. 나일론 재팬 거예요. 음, 귀여워. 그럼 볼까요? 어? 이, 이 하자는 뭐지요? 어, 에이씨. 아! 이것도 애들 손이겠죠, 다? 옷을 보니까 애들 손인 것 같은데. <laughs> 얼굴 옹기종기. 음. 아, 근데 이 립색이 진짜 번들번들하다. <laughs> 아. 애들 반지 보이고. 음. 이건 누군 손일까요? <laughs> 이거 그 제가 그 채팅방에서 애들이 보내서 봤는데 이거 보고 빵 터졌잖아요. 이게 무슨 컨셉이냐며. <laughs> 음. 준, 민규, 원우가 바른 립색. 네, 구매욕은 딱히 생기진 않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번들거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 근데 애들 페이지 되게 많다. 음, 귀여워. 아, 누가 봐도 이거 준이 입술이죠? 음, 아, 귀여워. 이거. 이 착장 귀엽다. <laughs> 음, 인터뷰도 실렸는데 일본어라서 그냥 쭉쭉쭉 넘어갈게요. 아, 요건 B컷인가 보다. 아, 귀여워. 아, 요, 요런 컷 너무 좋아요. <laughs> 음, 어, 요런, 요런 것도 스크랩 해놔야 되겠구나. 그 다음에는 없어요. 그러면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이제 시그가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그가 이월이 돼서 왔어요. 어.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요거는 그 월페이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음, 이거부터 열어볼까요? 요거는 위버스 특전이었나요, 이게? 이게 특전이 좀 예쁘더라고요. 특전이었나, 이게? 아, 이거 미니, 미니 엽서네요. 이거 쿱스. 어, 근데 이건 너무, 너무 잘 나왔다. 이거 정한이 너무 예쁘다. 정한이, 그 다음에 슈아, 춘이, 아, 예뻐. 그 다음에 호시, 원우, 지훈이. 아, 명우 미쳤다 이거. 그 다음에 민규, 도겸이, 뿌야, 그 다음에 버논이, 어, 버논이도 너무 예쁘다. 찬이까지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죠? 우표 같은 건가요? 음, 미니 우표인데 이렇게 멤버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열세 명이 좀 이, 이런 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찬이 <laughs> 또 같은 줄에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응. 우리 준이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 미니 포스터 요 이미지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에 이게 본품이겠죠? 이렇게 서랍식으로 되어 있네요. 아, 포카 귀여워. 쿱스는 언제 좀 뒤로 가줄까요? <laughs> 제발. 아니 예쁜 얼굴 왜 그렇게 쓰는지. 쿱스 포카부터 보여드리면, 그 다음에 정한이, 아 정한이 예쁘다. 그 다음에 아, 슈아, 아 준이, 준이 이거 이번에 너무 예쁘게 찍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호시, 원우, 아 이거 원우 되게 예쁘다. 지훈이, 아 명호, 명호 이거 메이크업 미쳤다. 약간 블러셔 이렇게 넣은 거. 민규, 그 다음에 도겸이, 뿌야, 아 뿌야도 이거 예쁘다. 어, 근데 이거 컨셉 볼 땐 별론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아, 그 다음에 버논이, 그 다음에 찬이까지 잘 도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 저는 요게 좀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분 그거 보면서 타로 카드 같이 생긴. 음. 일단 쿱스 뒤에 메시지는 고민만 하지 말고 행동해보세요. 그 다음에 정한이, 잠시 나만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약간 이거 뭐 고민될 때 뭐 이런 건가요? 그 다음에 슈아, 너무 많은 것을 <laughs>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냉정하네요. 아, 준이 이 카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이거 준이 잘 나와서 저는 이 카드 너무 좋아요. 이 구성품 너무 좋아요. 준이는 머리를 식힐 시간이 필요합니다. 애들 약간 다 냉소적이네요, 좀. <laughs> 호시, 솔직한 표현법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원우, 뭔지가 왜 이렇게 많이 붙지? 사랑을 위해 적극적인 자세가 필요합니다. 뭔가 사랑의 고민 이런 건가 였나 봐요. 지훈이요? 지훈이도 이거 블러셔 너무 예쁜데. 누군가에게 뜻밖의 선물을 받게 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아 명호. 아, 이때, 이때 머리를 시가 진짜 잘 찍었다. 너무 예쁘다. 모든 것이 순조로운 하루입니다. 그 다음에 민규. 기다리던 소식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도겸이는 옆에 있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뭔가 도겸이다운 되게 말이네요. 그 다음에 뿌야. 새로운 사랑이 찾아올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 다음에 버논이. 아, 버논이 이거 진짜 와 너무 예쁘다. 중요한 건 당신의 마음이에요. 그 다음에 찬이. 아, 찬이도 이거 잘 어울린다. 약간의 거리를 <laughs> 두는 일도 필요합니다. <laughs> 막내가. 요것도 구성품 잘 도착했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음, 뭐죠? 필요 없는 거. 그 다음에 작은 구성품부터 붙이다. 이거는 아, 캐럿 그건가 봐요. 이거는 이제 그 요거 보니까 포카 홀더로도 쓸 수 있고, 안에는 아, 요거는 큐알 카드네요. 큐알 카드. 그리고 그, 카, 그 스탠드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거 뭐 디지털 코드 이용 방법이고, 이거는 뭘까요? 아, 요게 포토북이구나. 음, 요번에 컨셉을 두 개로 쪼개서 한 거라서. 아, 예뻐! 그냥 훅훅 넘길게요, 포토북은. 아, 이쁘다. 이게 이제 준이가 있는 컨셉이죠. 아, 근데 이때 림보 찍은 지 얼마 안 돼서 이게 이걸 촬영했나? 림보 컨셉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요. 아, 문준이 미쳤냐봐. 와. 제가 그 준이랑 슈아 조합을 좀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은데요? 도겸이죠. 아, 도겸이 진짜 잘 어울린다. 아, 찬이 이거 무슨 일이야? 어, 이거 생각보다 괜찮네요. 나 제발 넌. 이렇게 포토북 봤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다이어리네요. 다이어리. 아, 이 까만 게 있으니까 제 얼굴이 약간 비쳐서 좀 짜증나긴 하네요. 음, 다이어리는 뭐 별건 없고요. 그냥 애들 생일이랑 이런 게 표시되어 있나 봐요. 음. 어? 뒤에 뭔가 더, 더 있네요. 어, 어, 뒤에 단체 사진도 조금 더 넣어줬네요. 음. 음, 좋다. 어, 그래도 다이어리에도 뭘 좀 더 넣어주려고 했네요. 음, 이렇고 요거는 달력인 것 같죠? 테이블 책상, 그 테이블 달력.
이거는 아이고, 이거는 그냥 종이인 것 같고. 아, 이번 게 좋은 게 이거를 깔끔하게 이렇게 뗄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음, 볼까요? 쿱스, 정한이, 슈아, 준이, 호시. 아, 근데 진짜 잘 갈라놨다 이거를. 어. 음. 안 그래도 팔프가 이거 못 샀다고 하길래 제가 분철해주기로 했거든요. 진짜 와, 팔프 너무 좋아하겠는데. 어머나, 찬아. 그리고 이천십사 요런 달력도 있고, 그래서 요런 식으로 접어서 쓰는 건가요? 어떻게 쓰라는 거지? 아, 그냥 이렇게 걸어 쓰는 거구나. 어, 요런 식으로 걸어서 세워 쓰는 거네요. 이거 뜯을 뻔했어요. 이렇게 부착을 했고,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어, 이거는 랜덤이잖아요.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찬이 디너. 저희와 행복 가득한 시간 만들어요. 찬이의 메시지 카드가 왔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요거는 뭐 포카 프레임 스티커 뭐 그런 거고, 저한테는 필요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는 애들 버전을 나눠서 그 온 거죠. 쿱스, 정한이, 원우, 어, 원우도 이건 너무 잘 찍었다. 지훈이, 어, 영호, 그 다음에 민규, 승관이 이렇게 들어있고. 어, 근데 어, 받아보니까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와, 이건 진짜 슈아 이거 너무 미쳤다 이거는. 와. 어, 준이, 준이. 음. 어, 일단은 채가 저는 너무 예쁘게 나와서 마음에 들어요. <gasps> 버논이, 하, 디노까지. 아, 마음에 듭니다. 합, 흡족해요. 이렇게 모든 구성품을 까보았습니다. 이거 큰 월페이퍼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보여드려야 될까요? 와, 진짜 크다. 이거는 제가 어디다 걸어서 보여드릴게요. 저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걸었습니다. 요거 표지고요. 쿱스, 정한이, 슈아, 준이, 너무 예뻐요. 순영이, 원우, 지훈이, 병호, 민규, 와 이거 민규 돌았는데. 도겸이, 와, 승관이, 버논이, 이십사 년 일월 찬이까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택배가 이렇게 두 개 왔고요. 일단 요거는 그 버논이 블랙아이 트레카 산 거예요. 중복이 나오면 키키랑 예, 교환하려고 하, 하는데 제가 요거는 그 컴플리트 할 생각으로 여섯 세트인가 다섯 세트인가 아마 샀을 거예요. 음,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어, 다섯 세트를 제가 샀군요. 그래서 한 삼만 원치 샀던 것 같아요. 뭐 다 버논이니까 뭐 긴장감은 없겠죠? 아! 미쳤다. 아, 어머나. 아, 이게 트레이딩 카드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너무 예쁜데? 저 이, 이 탁장도 되게, 아, 근데 다, 다 예뻐서 이게 탁장을 고를 수는 없지만. 미쳤다. 자, 첫 번째 팩은 이렇게 나왔고요. 이게 뒤에 넘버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 번. 음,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팩을 일단 다 까봅시다. 자, 두 번째 팩. 중복만 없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중복이 좀 적었으면 좋겠는데 일단 중복 아닙니다. 일단은. 어, 예쁘다. 어, 이것도 중복 아니야. 어. 너무 예쁜데? 어. 와, 이, 이것도 미쳤다. 어, 왜 이렇게 잘 찍었지? 어, 일단은 중복이 없어요. 일단 두 팩까지는 중복이 없었고, 음, 양심적으로 이 정도는 해줘야죠. 자, 세 팩째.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이것도 아직 중복이 아니에요. 오, 예뻐, 예뻐, 예뻐. 아, 이제 드디어 중복 하나 나왔다. 어, 이거 중복 아니다. 어머? 아, 이것도 예뻐. 아, 대박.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팩. 어, 생각보다 중복이 많이 없네요. 한번 봅시다. 아, 예뻐. 아, 이거 몽분장 이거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어, 이거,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조명이랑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제가 예쁜 거 못 봤었던 것 같은데? 없다, 중복. 아, 대박. 아, 미쳤다. 어? 지금 제가 그러면 중복이 지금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넘버를 봐야 되겠지만 마지막 팩입니다. 아, 최버논! 이것도 중복 아닌데?
최버논. 어, 이것도 너무 예쁘다. 대박. 어! 여러분, 저 컴플리트 했어요. 어, 중복이 없는 것 같거든요. 어, 맞죠? 제가 다섯 팩 다 깠는데 중복이 없습니다. 일단, 일단 넘버가 맞는지 일단 챙겨볼게요. 오, 진짜 미쳤다. <gasps> 대박, 대박, 대박 사건. 어, 위버스 무슨 일이지? 어, 진짜. 왜, 왜, 왜? 왜 나한테 왜? <laughs> 나한테 왜 이래? 어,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일단 슬리브부터 씌웁시다. 아, 이게 진짜 이게 버논이가 제 최애는 아니잖아요. <laughs> 와, 이게 최애 아닌 사람한테 <laughs> 이런 행운이 와도 되는지 너무 황송한데 지금? 진짜? 중복이 없다고? 왜? 위버스가 왜? 어, 키키는 중복이 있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 그래서 아, 중복 나오면 이제 키키랑 교환하고 이제 나머지도 뭐 교환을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아, 이게 또 트레카가 교환이 쉽지는 않잖아요. 그 항상 그 교환 지옥에 막 이렇게 이번 거는 제가 진짜 컴플리트 할 생각으로 샀기 때문에 그 팩수를 맞춰 샀단 말이에요. 그 총 서른 종 중의 그, 어, 근데 왜? 어째서? 이거 블랙아이 뒷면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뭐지? 요런 까만 색깔 뒷면도 있고 약간 무광? 지금 이거는 광택이 있거든요. 근데 무광 있는 음, 요런 거? 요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블랙아이만 이렇게 코팅 재질로 돼 있어서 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에게 이런 행운이. 아, 그리고 캐렌은 저는 중콘을 노려볼 생각입니다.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게 또 지방에서 <laughs> 가는 거라서. 아, 지금 사실 막 캐렌도 갈까 말까 고민이었거든요. 고민이었는데 음, 그래도 제가 시간이 허락할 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음? 이것도 딱 한 장 남고. 자, 그러면 넘버를 한번 챙겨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컴플리트를 했고요. 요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십일 번. 아, 이건, 이거 너무 예쁜데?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와, 이것도 십육 번, 십칠 번, 십팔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마지막 서른 번까지. 와, 컴플리트를 했습니다. 어.
짜라란 짜라란 짜라란. 자, 그리고 요거 택배가 하나 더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음, 반택으로 온 거고요. 짠! 요거 그 회장 한정 제가 분철 탄 거거든요. 그래서 그 오사카, 나고야, 도쿄 요렇게 세 개가 왔습니다. 음, 총대분이 너무 친절하시고 잘 챙겨주시고 올 때마다 막 사진도 계속 보내주시고 포장도 깨끗하게 그냥 찢어야겠다. 자, 요렇게 준이가 세 장. 아! 일단 요거는 나고야 준이, 그 다음에 요거는 음, 쿄세라돔 거네요. 요거는 제가 별로 좋아하는 의상은 아닙니다. <laughs> 근데 요게 너무 예뻐요. 요게요. 요 의상이 예쁘죠? 이거 배경도 여기 별 있는 그런 배경에서 찍어줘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요렇게 도쿄 한정 드림 카드까지 요렇게 봤습니다. 아, 그러면 키키한테 이 소식을 알리러 가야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안녕.